안녕하세요. 과학사용설명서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소개할 과학실험 도구는 이제 원심분리기입니다.
그럼 이 원심 분리기라는 게 대체 뭐죠?
원심분리기란 액체를 질량 차에 의해서 나눠주는 역할을 하는 실험 도구입니다.
그럼 이 원심분리기의 원리가 어떻게 되나요?
원심분리기의 원리를 설명할 때는 우선 침전이라는 과정을 먼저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침전이란 고체와 액체가 함께 섞여 있는 액체에서 부유물이 있을 때 부유물을 가만히 냅두면 중력에 의해서 가라앉게 됩니다. 이 원리를 침전이라고 하는데요. 이 침전을 이제 원심분리기는 원심력을 이용해서 더 빠르게 가속시켜서 물질을 분리해내는 것을 이제 원심분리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원심분리기는 어디에 사용이 될까요?
원심분리기는 이제 과학실험의 많은 분야에서 사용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 이제 생명과학의 분야를 예를 들어 설명을 하자면 이제 저희가 보통 헌혈을 하더라도 혈액을 채취하잖아요. 이제 혈액에는 이제 혈장과 혈구라는 성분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밀도차를 이용해서 이제 구별을 합니다. 그때 사용되는 물품이 원심분리기입니다.
그럼 이 원심 분리기를 사용할 때 따로 주의사항이란 게 있을까요?
이제 원심분리기를 사용하실 때에는 무게, 이 무게가 가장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보통 이 원심분리기를 사용하실 때에는 무조건 샘플 수를 짝수로 맞춰서 이 가운데 축을 중심으로 대칭에 맞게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무게를 항상 맞추셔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샘플 수가 부족하다 하시면은 무게를 같이 맞춰서 물을 넣더라도 이제 샘플 수를 맞춰서 대칭을 맞춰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실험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본인 실험에 앞서서 주의사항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샘플을 무조건 짝수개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짝수개가 준비가 되셨을 때에는 이제 가운데 축을 중심으로 대칭되는 방향으로 샘플을 꽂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샘플을 확인하실 때에는 이제 꼭 두 개의 질량이 같게, 무게가 같게 설정을 하셔야 이제 원심 분리기를 고장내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샘플이 하나밖에 없다 하시면은 이제 빈 튜브에다가 물을 채워서 같은 무게를 만들더라도 꼭 짝수개를 이용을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꼭 무게를 같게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상 주의사항을 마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실험은 이제 쌀 음료를 이용한 이제 원심 분리기를 사용하여서 이제 액체를 분리하는 실험입니다. 저희가 각각 준비한 샘플은 이제 쌀 음료 이제 10ml를 둘 다 넣고요. 그 다음에 두 개를 준비하였습니다. 이제 이 준비한 두 10ml 샘플을 원심 분리기에 각각 축을 중심으로 대칭을 해서 넣으신 후에 원심 분리기를 작동시키시면 됩니다. 작동시키겠습니다. 작동 시간은 파워를 2에 맞추고 10분 작동시키겠습니다.
2시간 후.
예, 지금 실험이 완료돼서 이제 기기가 정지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완전히 정지한 상태에서 샘플을 꺼내서 관측을 해보면 여기 보이다시피 밑에 쌀이 침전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지금 질량차에 의해서 분리가 된 상태이므로 다시 흔들어서 관측을 해보면은 보시다시피 이제 쌀가루가 관측이 안 되는 <laughs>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실험 마치겠습니다.